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썰렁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팔십 퍼센트, 구라 이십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썰렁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박주룡, 구십 년대 초군번이다. 내가 상병을 갓 달았을 즈음 이번 편의 주인공 강양구가 전입해온다. 연대장과 함께 나란히 서서 들어오는데 나는 순간 잘못 들은 줄 알았다.
네가 오늘부터 근무할 부대다. 알았어, 아빠.
뭐? 아빠? 그러면 연대장님 아들이야?
아, 여기가 내부실이구나. 아우, 냄새. 땀 냄새인가? 아, 이거 뭔 냄새야?
마치 순시하듯 여기저기 연대장과 함께 돌아보는 강양구는 건들건들 껄렁껄렁 지가 마치 연대장이라도 된 듯한 모양새였다. 나와 눈이 마주친 강양구, 그 눈빛이 아직도 기억난다.
울 아버지 연대장이다. 까불지 마라.
라는 우월감 가득한 시건방진 눈빛. 다음 대사가 더 압권이다.
아빠, 나 오늘 집에 가서 자면 안 돼? 오랜만에 엄마가 해준 밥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자
안 돼. 군생활 열심히 해야지, 아들. 아이, 진짜 훈련소에서도 잘 참고 열심히 했잖아. 엄마 밥 먹고 싶어. 응? 아빠 오늘 하루만. 응? 하루만. 응? 음, 알았다, 아들. 야, 행정병. 오늘 얘 내가 데려간다. 대대장한테는 미리 얘기해 놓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예, 알겠습니다.
우와, 아빠 최고. 역시 아빠가 짱이라니까.
치, 백이 좋긴 좋구나. 자대 온 첫날 바로 외박이라니. 그날 저녁 일석점호 시간.
총원 땅땅명, 근무이, 휴가이, 열애일.
열애? 열애는 누구야?
아, 그게 오늘 신병이 왔는데 말입니다. 아버지가 연대장님이라 집에서 하루 자고 온다고 나갔습니다.
그래? 어디서 또 또라이 한 명 왔구만. 에휴, 그래 알았다. 이상.
일주일 후 작업을 마치고 세면하러 화장실에 갔는데 연대장 아들 강양구가 고참들에게 맞고 있는 게 아닌가. 야, 강양구 미쳤냐? 어? 미쳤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군생활 끝나. 어? 뒤질래?
아유, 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미쳤었나 봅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헐, 연대장 아들을 저렇게 마사지 한다고? 어쩌려고 저러지? 야, 무슨 일이야?
아, 강양구 저 개념 없는 놈이 화장실 청소하라고 했더니 청소는 안 하고 거울만 보고 있었대.
뭐? 미친 거 아니야? 그런데 연대장 아들인데 저렇게 패도 돼? 저러다가 김상병님하고 정상병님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때 소대장과 부소대장이 화장실을 지나가다 이 장면을 목격한다. 하지만 둘 다 별말 없이
야야, 적당히 해라.
예, 알겠습니다. 그냥 제갈 길 가는 게 아닌가 의아했다.
아이고, 오줌보 터지겠네. 야, 얘냐? 그 외출 외박증도 없이 아버지가 연대장이라고 첫날부터 외박하고 온 놈.
예, 맞습니다.
아, 아빠가 연대장이세요?
저런, 오늘 맞으셨으니 아버지께 일러야지요. 뭐하세요?
휴대폰을 꺼내는 장병장. 우리 부대의 특성상 최고참들 몇 명은 암암리에 휴대폰을 소지하고 있었고 이 사실을 간부들도 알고 있었지만 그냥 눈 감아주곤 했다.
전화해, 이 새끼야. 청소하라고 시켰는데 거울 잠깐 봤다고 고참들이 막 두들겨 패더라고. 빨리 전화해서 꼰질러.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같은 소대 포함 타 소대 고참들까지 총출동해서 강양구는 돌아가며 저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마사지를 당했다. 일반 신병을 때려도 문제가 되는데 그것도 연대장 아들을. 이건 부대가 완전히 뒤집힐 일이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조용했다. 그날 저녁 일석조모 시간, 연대장 아들이 맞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대대장님이 내려왔다.
맞았냐?
어, 어, 아닙니다.
에이, 아닌데. 보니까 이건 맞은 건데. 자, 이걸로 아버지께 전화해서 맞았다고 말씀드려.
저, 정말입니다. 화장실 청소하다가 미끄러져서 다쳤습니다.
많이 아프냐?
괜찮습니다.
구타나 가혹행위와는 전혀 관계없지.
예, 관계없습니다.
그래, 열심히 하자.
예, 알겠습니다.
그날 이후 동기가 알려줬는데,
응? 너 몰랐냐? 김상병님.
강양구를 팬 고참 중 김상병님의 아버지는 군단장, 정상병님의 아버지는 사단장, 장병장님 아버지는 국회의원, 국방위 간사 등 다른 고참들의 백 또한 군대 안에서 신이라고 불릴 만한 위치였던 것. 강양구는 이런 사실을 듣고 처 맞으면서도 아버지께 연락을 못했던 것이다. 뭐? 정말이야? 어, 어라? 왜 난 몰랐지?
에이, 뭘 새삼스럽게. 너희 아버지는 뭐 하시는데?
우리 아버지? 그냥 공무원 하시는데.
그래? 그러면 네 친척 중에 백이 있겠지. 우리 아버지는 육본에 계셔.
뭐? 정말? 몰랐었다. 내 동기도 그렇고 고참들도 그렇고 그 위 고참들에게 기합을 많이 받았고 마사지도 많이 받았다. 그중 단 한 명이라도 자기 아버지나 친척에게 찔렀다면 이 부대가 날아갈 만한 기라성 같은 백들인데, 무사히 부대가 존재한다는 건 그 기합이나 마사지했던 고참들 또한 그것을 충분히 상쇄할 만한 위치에 백이 있었다는 증거다. 사실 우리 부대는 전두환과 장세동이 부대장으로 있던 부대였고 보안상 자세히 밝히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란다. 그래서 아무나 배치하지는 않고 신분조회가 완료된 어느 정도 검증된 병력만이 배치됐던 것. 이렇게 백이 어마무시한 자제들만 모아놓으니 사고도 잘 안 나고 성실히 군생활을 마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기에 대대장님도 어느 정도의 융통성이 있어서 적당히 전역 얼마 안 남은 고위급 자제들의 휴대폰 사용 정도는 눈 감아 주었던 것. 그 후 강양구는 아주 빠릿빠릿한 자세로 성실하게 군생활 잘했다. 역시 인간 갱생에는 마사지만한 게 쫑!
안녕하세요. 오인용 데빌 장석조 감독입니다. 여러분들의 군생활 이야기를 저와 구독자들에게 들려주세요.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빵당한, 억울한, 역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다양한 경험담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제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셔도 좋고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마워요. 충성, 필승, 단결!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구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